와. 아우, 카서스 오 레벨 뭐야. 성장 미쳤어 진짜. 카서스 그분은 좀 성장 따라가기 힘든 것 같아. 막 진짜 내가 가는 가는 족족 갱 성공하고 막 킬 다 내가 먹지 않는 이상은. 카서스 욕, 카서스 욕. 아이고 죽겠. 아, 저거는 카서스 궁 써도 안 죽겠는데? 나이스. 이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상자 깔아놓고 블루 챙겨드리자. 어우. 분사 안 드니까 체력 관리가 안 된다, 전령 먹으면서. 전령을 top에다 쓸지 미드에다 쓸지 고민이네. 이런 판 근데 확실히 이, 이즈, 이즈 키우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와, 뿌뿌. 어차피 상대 카이사 이제 귀환 타이밍 잡아야 될 텐데 bottom 그냥 밀어버리자. 는 잡아버렸네요. 잡아서 집을 보내는 우리 팀. 이러면 전령 괜히 썼다. 어차피 밀었네. 좋은. 야, 공포 걸려서 자크 아무것도 못했어.
에? 죽었다 저건. 아이고, 뭔 데미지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름 터지긴 했는데. 어? 잡을 수 있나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진 빠졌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 근데 그냥 우리 팀이 전체적으로 잘하는데? 상대가 누가 못했다 이런 것보다 그냥 우리 팀이 전체적으로 잘하는데? 어 상대팀 진짜 근데 딱 콕 집어서 누가 못했다 그럴 애가 없긴 해. 뿌뿌. 와우. 아이고, 이러면은 죽겠는데 헤카림. 아, 레드 있어서 살겠다. 이거 궁 쓰는 시간만 늦추면은. 아니, 으아, 그걸 가서 죽어주냐. 그 와중에 카서스 궁 데미지 보소. 존나 아프네. 어? 잘못 눌렀다. 나 전령 갖고 있었네요. 쉣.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헤카림 뇌절이 조금 심해지긴 해.
제압골 없고, 제압골도 없었고, 뭐 하나 데려갔으니까 손해는 아니긴 한데 굳이 일일 교환해줄 필요가 없는 이 유리한 상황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아, 마스터 성공. Good, good. 이제 야공님 마스터 가보자.
마스터.
예, 마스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